안녕하세요, 각골의 서훈입니다. 아, 이놈들은 본래 있던 놈들이에요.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그러니까 자기 집 입구를 방어를 잘하고 있고, 자, 요놈은 엊그제 엊그제 들어온 벌인데 입구에 벌이 없어요. 요놈도 기존에 있던 벌입니다. 지금 전부 다 동양종이에요. 야도 소문 입구에서 뭐 방어 잘하고 있고, 자, 요것도 엊그제 들어온 벌입니다. 자, 이제 소문 입구에 살살 보이기 시작을 해요. 요놈도 새로 들어온 놈이고, 요놈도 새로 들어온 놈이고, 요것도 마찬가지. 자, 거의 대부분이 새로 들어온 벌들이 소문에 벌이 없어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다 새로 들어온 벌인데 소문에 벌이 없어요. 자, 요놈은, 요놈은 동양종 꿀벌이죠. 요놈은 양이 적습니다. 적으니까 원래 안 나와 있던 놈이고. 자, 서양종 꿀벌, 아, 분봉 들어온 놈이에요. 야도 이제 자리를 확고히 잡았고, 우리 시청자님께서 주신 요놈도 자리를 이제 확실히 잡았습니다. 뭐냐, 뭐 하는데? 아이고, 동양종 꿀벌 또 잡혔네. 어디 갔네. 이게 동양종 꿀벌입니다. 하단에 요놈. 지금 떨어져 있는 놈, 요놈이 동양종 꿀벌인데 집을 잘못 들어갔나 봐요. 다구리 당하고 있습니다. 다구리. 이야, 왜, 왜 저그 집을 못 찾아가지? 지금 남의 집 잘못 들어갔다 지금 다구리 당한 겁니다. 자, 요건 마지막 벌, 마지막 벌통에 여왕을 분봉해 놓은 거죠. 이 아내들도 지금 긴장 상태라는 얘기죠. 자, 요거는 제 봉장의 마지막 벌통입니다. 이 아내들도 지금 긴장 상태고, 결과적으로는 동양종 꿀벌, 새로 들어온 동양종 꿀벌들이 지금 봉장에서 난리가 난 거죠. 자, 비가, 비가 잠깐 내렸어요. 잠깐 좀 쏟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퇴근하기 전이라 잘 모르겠는데, 게 엄청나게 죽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제 죽은 놈들인데, 그런다고 해서 오늘은 안 죽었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봉장에 와서 보니까 그 바닥에서 죽어가는 놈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그랬다 이 얘기죠. 오늘도 야네들은 싸웠다 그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아, 이 벌통을 옮기면 야네들이 또 난리가 날 거거든요. 지금, 지금 있는 자리에서 어, 기존에 동양종 꿀벌 야하고 야하고 지금 한 칸이 떨어져 있었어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그 사이에 새로 들어온 놈이 들어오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야네들을 띄엄띄엄 옮기면 또 문제가 될 것 같긴 하고, 그런다고 이대로 놔둘 수도 없고. 자, 우리 시청자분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동양종 꿀벌은 붙여놓으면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이 미터라도 띄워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어, 서양종 꿀벌을 이 사이에 집어넣으면 또, 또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동양종 꿀벌을 한쪽으로 몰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야네들이 헤매고 있기 때문에 한 칸씩 띄워줘야 된다는 결론밖에 없는데, 그러면 벌통을 전부 다 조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새로 들어온 게 아홉 통이기 때문에 아홉 통을 한 칸 띄우고 하나씩 다 옮겨야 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벌이 죽어가는 양이, 동양종 꿀벌이 죽어가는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대로는 안 될 것 같고, 어차피, 어차피 한 번은 겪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지금 한 칸 띄우고 한 칸씩 전부 다 옮기려고 좀 그래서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게 어렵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칸 띄우고 한, 하나씩 다시 자리 배치를 다 바꿨습니다. 한 칸씩 띄우고, 아, 지금 동양종 꿀벌을 하나씩 놔고, 이건 이제 빈벌통이죠. 빈벌통 사이에 놔주고, 빈벌통 사이에 기존에 아, 여기 자리에 있던 동양종 꿀벌, 그리고 빈벌통 사이에 놔주고, 그 다음에 이건 서양종 꿀벌입니다. 이건 분봉 들어온 놈인데, 분봉 들어온 놈하고 그 옆에서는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양, 서양종 꿀벌 마지막 벌통, 그 옆에 동양종 꿀벌 띄우고 동양종 꿀벌 띄우고 동양종 꿀벌. 자, 이렇게 쭉 놨어요. 그래서 어, 이제 좀 지켜봐야죠. 서양종 꿀벌하고 동양종 꿀벌하고 같은 봉장에 있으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밥입니다.
예를 들어서 밥이 모자라게 되면, 어, 쉽게 얘기하면 서양종 꿀벌이 밥이 모자라게 되면 날씨가 따뜻할 때 동양종을 칩니다. 그래서 동양종 벌을 박살을 내버리죠. 반대로 동양종이 밥이 모자라면 날씨가 싸늘할 때 서양종을 쳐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야네들을 한 봉장에서 같이 기르려면 밥을 잘 줘야 돼요. 서양종이든 동양, 동양종이든 같이 밥을 서로 잘 줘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지 않고 밥을 제대로 안 주게 되면 결국은 서양종이 동양종을 치고 동양종이 서양종을 치는 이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자동 사양기를 계속 걸어놔야 되는데, 아, 기존의 이 벌통에는 자동 사양기를 못 걸게 되어 있어요. 소비가 작은 거라. 그래서 기존의 소비를 다 빼내버리고 서양종, 서양종 꿀벌의 소비로 다 바꿀 겁니다. 그러니까 알장, 산란판만 놔두고 전부 빼낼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싹 소모시켜버리고 소비, 소비를 서양종 꿀벌의 소비 소광대, 소광대를 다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얘네들은 겨울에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일일이 뚜껑을 열고 밥을 줘야 되는데, 어, 제 상황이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자동 사양기를 사용해야 되고, 자동 사양기를 사용하려면 결국은 모든 조건을 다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보면 소비가 작은 소비예요. 작은 소비이기 때문에 앞이 이만큼 뜨, 떠 있죠. 이건 동양종 꿀벌의 소비입니다. 이걸 싹 빼내버리고 여기다 서양종 소비를 다시 끼울 거라는 거죠. 그리고 어, 서양종 꿀벌의 자동 사양기를 여기다 다시 넣을 겁니다. 그러려면 산란이 되어 있는 유충이 있는 소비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빼낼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조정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지금 넉장, 넉장이죠. 넉장에 지금 벌이 붙어 있는데 나머지는 다 빼내야 되고. 그래서 밥 문제만 아니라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지만, 이거는 동양종과 서양종이 같은 봉장에 있다면 이게 밥이 문제가 됩니다. 밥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밥 갖고 싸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서로 먹이가 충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 때문에 지금 자동 사양기를 걸려고 하는 거고, 지금 기존에 기존에 이 벌들은 자동 사양기가 서양종 꿀벌의 자동 사양기가 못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외부상으로는 서양종 꿀, 꿀벌의 벌통입니다. 근데 이제 그 안에를 간격을 조정해서 동양종 꿀벌을 키우고 있는 거죠. 아이고 이놈들. 그래서 하나, 하나 더 볼까요? 얼마나 싸웠는가, 벌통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대로 놔두면 소모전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이것도 보시면 밥통으로 밥을 주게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앞에 간격이 좁잖아요. 이게, 이게 동양종 꿀벌의 소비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짧은데 서양종 벌통에다가 이와 같은 받침을 하나 놓고 키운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서양종 꿀벌에 자동사양기가 들어갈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빼내겠다는 거죠. 모두 빼내고 산란, 애벌레장, 봉판 요것만 놔두고 나머지는 싹 빼내고 서양종 꿀벌의 소, 소초로, 소비틀로 전부 교체를 해줘야만 여기에 자동사양기가 딱 들어갑니다. 자동사양기가 들어가야 얘네들은 동양종과 서양종이 서로 침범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얘네들이 자리를 잡아야만, 빠르, 빠른 시간 안에 자리를 잡아야만 제가 소비 틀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이 급하죠. 왜냐면 이제는 가을에 접어든다는 얘기예요. 가을에 접어들게 되면, 가을에 접어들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얘네들은 밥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플라스틱, 플라스틱 재질의 벌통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개포 철사 있어요. 개포 철사를 이렇게 딱 걸어 놓으시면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이게 양봉원에 가서 사셔서, 어, 플라스틱 벌통을 사용하시는 분, 이피피, 이피피나 뭐 이, 어, 스티로폴 이런 플라스틱 계통의 벌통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철사를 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양봉원에 가면 벌통 철사가 따로 판매를 합니다. 자, 이건 일반 스티로폴이잖아요. 일반 스티로폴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흠이, 흠이 딱 눌리면 흠이 생긴다는 거. 이게 좀 단점이죠. 이렇게 딱 홈이 딱 생겨버립니다. 눌리, 눌리니까. 그렇지만 바람에 벌통이 뚜껑이 날아가는 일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철사 하나씩 걸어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칸씩 띄워 놓으니까 좀 낫겠죠? 왜냐면 기존의 야들도 이 지금 새로 들어온 벌들인데 한 칸을 띄우고 놔뒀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있는 벌이 이쪽 통으로 들어갔다가 옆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 야는, 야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자기 집을 잘 못 찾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벌통을 지금 한 칸씩 다 띄웠습니다. 다 띄우고 그 사이는 뒤에 있는 빈 벌통을 다 앞으로 당겨 줄 것이고, 그리고 소비 정리가 끝나면 아, 뒤에 있는 나무 벌통으로 전부 교체를 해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양을 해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